친목지 얼른 들어와. 우리 친해진 기념으로 프사 맞추기로 했잖아. 나비 일파 축하해. 다른 지원들은 안 오나? 아, 포도 뭐냐? 그 사악한 미소 이상해. 이제 송충이만 오면 되네. 그랭, 사실 나도 그 생각했지. 나는 나중에 바꿀 테니까 너희 먼저 바꾸고 와.
아, 뭐로 바꾸지? 희연사나 희연사가 마음에 드는 게 없네. 헐, 대박. 진짜 예쁜 거 찾았다. 아리프사 너무 귀여운데? 이거로 해야지.
헉, 진짜? 나도 햄스터 프사인데 어디서 찾은 사진이야? 오, 나비는 뭐로 바꿨어? 그 스누피 프사? 하긴 귀엽긴 하더라. 오케이, 나랑 나비는 제외네. 송충이랑 포도 프사 공개 타임. 오, 역시 송충이 네 취향이 해결사네. 어? 그거 우리 집 햄스터 프사인데? 설마 포도야 캡했어? 내 프사랑 똑같잖아. 아니, 왜 우리 집 햄스터 사진이 왜 인스타에 있어? 그리고 너 사진 위쪽에 검은 선은 캡처해서 자르기 한 자국이잖아. 아니, 왜 너가 화를 내? 상황이 바뀐 거 아니니? 그럼 미안하다고 말하지도 못할 망정에 무슨 이해를 해달라? 어이없는 건 나거든? 진짜 반모자끼리라면 선은 지켜야 하는 거 아니야?
야, 이 실시간 비공개에서 공개를 푸른 지 오래야. 지금 사람들이 다 보고 계실걸? 구독자 많다고 나대면 안 돼. 너 같은 게 무개념이란 거야. 진짜 우리나라 사람이란 게 부끄럽다. 너 저격할게. 그럼 실시간 꺼요.